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사사기 16장 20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월요일부터 다시 사사기 말씀 보고 있는데 이제 13장부터 삼손 얘기가 나오고 16장까지 삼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삼손이 사사였거든요. 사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모습은 사사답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또 신기 혹은 재미있는 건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좀 이제 그래서 우리의 생각으로 이렇게 한쪽 편의 생각으로만 이렇게 풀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죠. 아니 이제 이런 거죠. 아니 하나님의 사사인데 저럴 수가 있나? 또 야 저렇게 해도 하나님의 능력이 있구나. 저렇게 한다는 게 뭐예요? 사사이면서도 그가 13장부터 보면 나실인의 소원을 조금 조금씩 어기고 있단 말이에요. 술을 마시지 말라거나 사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거나 하는 것과 상관없이 조금 조금씩 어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에게 하나님의 주신 능력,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이 당할 수 없는 그런 능력이 그에게서 나타나잖아요. 그 분명히 은혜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삼손은 어떤 일을 벌이냐면 하나님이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은혜로 여기기보다 자기 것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보여요. 오늘도 그 말씀 나눌 텐데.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하나님이 내게 이런 능력이 있으니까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런 능력이 나타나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무모해지고 더 이제 자기가 하던 대로. 그래서 사사지만 사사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이끄는 그런 역할을 하기보다 개인적인 문제에서 계속해서 문제가 일어나고, 물론 그 문제 가운데 블레셋이 삼손으로 말미암아 이제 위협을 받죠. 함부로 하지 못하죠. 그렇지만 계속해서 불안한 그리고 무모한 모습이, 그리고 나실인으로서의 또 사사로서의 모습을 어기는 모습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제 말씀처럼 이제 삼손과 들릴라라는 유명한 얘기. 그렇게 하고서 결국은 이번에도 무모하게 누가 딱 봐도 이 들릴라가 삼손을 이렇게 이용하려고 하는구나, 혹은 비밀을 캐려 하는구나. 뻔히 보면 뻔히 알 텐데 왜 삼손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들릴라와 함께 했고 그의 말을 들어주었는지. 한편으로는 이제 그게 삼손의 약점일 수도 있죠.
여인, 그냥 어떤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면 이제 그가 여인과 함께 해야 하는 성욕이라 할까요? 정욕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결국은 이제 비밀을 말해서 이제 어제 말씀처럼 결국은 이제 블레셋에 붙잡혔어요. 근데 오늘 20절 말씀 보면 이제 그 말씀 좀 더 깊이 함께 나눠볼 말씀이 있는 거예요. 이런 것과 아울러서 여기 보면 삼손이 자기 비밀을 다 말했잖아요. 그럼 예전에도 이 앞에 보면 세 번에 걸쳐서 처음에는 이제 비밀 알려달라 그럴 때 일곱 가닥의 활줄로 하면 내가 힘이 없어져. 그러니까 실제로 정말 들릴라가 일곱 가닥의 활줄로 묶었거든요. 근데 그게 비밀이 아니었으니까 떨치고 일어나고, 두 번째는 여기 있는 것처럼 새 밧줄로 결박해서 결박하면 내가 힘을 못 쓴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들릴라가 새 밧줄로 이렇게 했잖아요. 세 번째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말하면 그것대로 들릴라가 이제 그렇게 하는 걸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비밀을 말해줬잖아요. 머리를 깎으면 내가 힘이 없어진다. 그럼 들릴라가 그렇게 한다고 예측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예측할 수 있죠. 그러면 정말로 삼손이 머리털을 깎이면 힘이 없어지는 걸 알았으면 들릴라에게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로 추정할 수 있냐면 삼손이 자기의 힘이 나실로서의 힘이 머리털에 있다는 것을 믿은 거예요? 안 믿은 거예요? 에? 생각해 보세요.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믿은 거예요? 안 믿은 거예요? 잘 모르겠죠? 저는 안 믿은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정말 자기가 이 하나님께서 주신 나실로서의 서원에 있어서 머리털을 깎으면 정말 큰일 난다 했으면 앞에 세 번에 이미 보였잖아요. 요대로 하면 정말 이 여자가 그렇게 했단 말이죠. 들릴라가. 이번에 머리털을 깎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예상할 수 있겠죠. 근데 머리털을 깎여도 나는 상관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오늘 말씀을 보면 그렇게 해서 머리털을 밀었는데 자기는 여전히 똑같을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라고 하냐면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그랬거든요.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그러니까 이것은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분명히 또 여기 보면 하나님이 자기를 떠나셨다. 근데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전과 같이 나가서 하겠다. 삼손은 이것과 상관없이 원래 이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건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죠. 원래 이것은 내 거야. 하나님 은혜를 베푸신 것을 원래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 생각했어요.
왜 이렇게 생각했겠죠? 했을까요? 그 전부터 삼손은 슬쩍슬쩍 나신의 서원을 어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어겨도 이게 하나님 역사가 내게 있네? 라고 생각한 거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은혜로 받지 않고 당연히 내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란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해도 사업은 성공해. 내가 말씀 어겨도 내 일은 잘 돼. 어차피 아무도 나 못 이겨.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을 하나님 은혜로 생각하지 않고 마땅히 자기에게 주어진 것, 자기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사소한 것이지만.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자를 가까이 해도 능력은 있었어. 뭘 가까이 말라면 아니라 그건 하나님 말씀에 따라 같은 민족. 왜냐하면 지금 사사기에 전반적으로 바닥에 깔려있는 게 우상숭배잖아요. 다른 민족과 통혼하지 말고 다른 민족은 물리쳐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대로 하지 않고 함께 섞여 살면서 그 우상을 섬기는 민족에게 괴로움을 당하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그 이방 민족의 여자를 계속해서 여전히 문제가 생기죠. 그리고 블레셋 속에 함부로 들어가서 무모하게 일을 벌이고 있어요. 그게 블레셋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블레셋을 물리치거나 이스라엘을 돕자 하는 그런 사사다운 취지에서의 문제가 아니었단 말이죠. 개인적으로 기분 나빴다고 이제 결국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큰 섭리 안에서는 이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함부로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지만 사사 삼손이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 사람 삼손은 개인적인 어떤 원한 때문에 싸우고 만 거죠. 그러니까 차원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 아신 것처럼 사자 시체를 만졌잖아요. 앞에 3절에 보면. 그리고 술을 가까이 한단 말이에요. 잔치를 벌여서 술을 마셔. 근데 그렇게 해도 암시랑치 않거든. 암시랑치도 않거든. 아무 일도 안 벌어져. 그러니까 슬쩍슬쩍 말씀을 어겨도 말씀을 안 지켜도 괜찮구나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게 하나님 또 여기서 이제 왜 그랬더 하나님이 왜 여기서는 그렇지? 그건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때로 우리가 말씀을 어겨도 하나님은 자비하심과 선하심으로 그냥 눈 감아주고 침묵하실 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왜 여기서 그랬을까? 이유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삼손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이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는 것에 치우쳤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여기서는 하나님이 삼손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비로소 깨달은 거예요. 지금까지 삼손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그와 함께 때문에 함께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던 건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기보다 자기가 원래 그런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내가 무슨 하나님의 말씀, 이거 나답지 않아도 능력은 나한테 있어. 굳이 내가 말씀 따라 살지 않아도 나는 원래 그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참된 현실을 깨닫는 거죠. 하나님이 떠났어요. 하나님이 떠났더니 그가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었어요. 그에게 주어진 능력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가능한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그냥 마술적으로, 기계적으로 사사가 되면 주어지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기도하고 말씀을 저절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그런 우리에게 주시는 거란 말이죠. 관계가 깨지면, 하나님이 떠나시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 때 뭐에 초점을 더 해야 되죠? 내가 겉으로 남이 볼 때 뭘 했다, 뭘 이루었다, 혹은 뭐 능력이 있다. 그건 두 번째예요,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내가 함께 하나님 믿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관계성. 함께한다는 것도 무조건 마술적이 아니라 내가 마음으로 주님과 가까운 거죠. 삶으로 주님과 가까운 거죠. 친밀한 거죠. 그래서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말은 주님의 약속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예요. 친밀함 혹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다라는 것이 함께란 말이 딱 들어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전과 같이 하겠다고 했지만 전과 같지가 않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떠나셨거든. 이 말씀을 성경을 읽다 보면 문득 맥락과 관계없지만 비슷한 맥락이 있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사사기 읽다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떠나십니다. 언제 떠나시죠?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 네, 아십니까? 처음에 사무엘, 죄송합니다. 사무엘에 나오는군요. 사무엘에서 보면 하나님이 블레셋과 싸움을 하러 이제 뒤에 얘기지만, 사사기 얘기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뒤에 얘기지만 이제 사무엘 되기 전에 선지자 누굽니까?
엘리. 예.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둘이 함께 싸우러 나갔을 때 전쟁에 지니까 야, 안 되겠다. 궤 가져와라. 이게 궤 가져오는 것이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같지만 의지하다기보다 이용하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거나, 왜냐하면 엘리의 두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 보면 제사나 예배를 허투루 드리잖아요. 망령 때에 드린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존경하지 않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아. 그러면서 무슨 일만 생기면 하나님 이름을 가져옵니다. 전쟁일 때 궤를 가져옵니다. 신앙적인 모습 같지만 신앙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 궤가 나갔는데 마치 하나님이 믿는 것이 소용없는 것처럼 전쟁이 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하나님 믿어도 소용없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아니셨나요? 그 뒤에 보면 결국 궤가 가는 곳곳마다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결국은 누구의 힘도 의지하지 않고 궤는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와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이스라엘이 전쟁할 때 궤를 가지고 나갔지만 전쟁에서 졌어요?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거든요. 하나님은 만월의 여김을, 무시를 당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만월의 여김을 당하지 않으신다고. 하나님 무시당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삼손의 얘기로 와서 보면 삼손이 그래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사로서 삼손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혹은 이런 자이 율법을 어겨도 그에게 그를 떠나지 않고 계셨는데, 그러니까 삼손은 이것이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원래 자기가 슬쩍슬쩍 어겨도 말씀을 안 지켜도 그냥 능력이 있으니까 원래 그게 자기 건 줄 생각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떠나니까 그는 여기 있는 것처럼 전과 같이 떨치리라. 왜냐면 전과 같이도 될 줄 알았거든. 이렇게 해도 또 전과 같이 자기의 능력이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지 않았다. 그러니까 신앙에서의 능력은 기계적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가까이 친밀할 때, 그것도 어떻게 올지 몰라요. 그건 하나님 마음이야. 이렇게 말하면 목사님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면 그게 제 능력이 아닌가요? 우리 능력인가요? 아니면 능력을 받는 건가요? 잘 생각해야 돼요. 제가 새벽 기도 하시는 분들 정말 귀한데 때로는 새벽 기도 한다는 것 자체가 마치 무슨 기계적으로 내가 무슨 능력이 임하는 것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를 받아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떠나가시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이 헛되네라고 하잖아요. 신앙의 핵심. 이건 좀 깊은 얘기고, 우리 일반적으로 내가 기도 많이 했으니까, 기도 많이 했으니까, 이것도 위험한 얘기예요. 내가 기도하는 건 중요해요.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근데 내가 기도 많이 했으니까. 기도 많이 한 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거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된 거예요. 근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 포인트가 초점이 있지 않고 내게 초점이 있으면 기도하는 것 자체가 내가 기도했으니까. 그게 마치 하나님의 능력 버튼인 것처럼 이게 딱 누르면 기적이 나타나야 되는 것처럼 생각한단 말이죠. 조심해야 할 거예요. 이게 조심해야 되면 기도 소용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마음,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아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쉽게 말하면 그가 능력도 행하고 뭔가 멋있어 했는데 그게 하나님 경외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삼손은 부족해도 하나님이 자비로서 긍휼로서 삼손의 그동안도 함께 해주셨단 말이에요. 은혜인데, 그러니까 삼손은 하나님이 자비로 해주신 건데 긍휼로 함께 하셔서 그런 일을 행하게 하신 건데 자기가 원래 그런 줄 착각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우리가 실수하기 쉬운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좋은 예 혹은 위험한 예를 우리가 잘 알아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떠나시니까 전과 같이 되지가 않아요. 원래 내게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해주라는 걸 같이 깨닫는 거죠. 전과 같이가 안 돼. 하나님이 떠나가시면. 뭐가 중요하죠? 당장 내 소원이나 혹은 내 문제 혹은 내가 누구 앞에 드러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우선적인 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여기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여기고 있는지. 그래서 보면 안타깝죠. 그리고 우리도 혹시 이렇지 않나? 혹시 나는 여기서 에이 삼손 왜 그래? 하면 좋긴 한데 내가 배울 건 없어요. 와, 삼손도 이랬네. 두려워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경계를 받자는 거죠. 그래서 가장 신앙생활에 중요한 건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란 말이에요.
욥기에도 보면, 제가 요새 욥기를 읽는데 욥기에도 보면 지혜가 뭐지? 근데 이제 그 찾는 얘기가 재밌어요. 뭐냐면 사람들은 기가 막히게 땅속을 파서 금, 은, 동, 철을 찾는다는 거예요. 땅속에 금이 있고 은이 있고 동이 있고 철이 있는 걸 어떻게 알았어요? 근데 사람은 땅속에 들어가서 금은 동철을 그만큼 지혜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귀한 걸 찾는다는 거예요. 근데 지혜는 그보다 훨씬 더 귀하다는 거죠. 음? 그러면 지혜는 어디서 얻겠냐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필요한 것을 찾기 위해서, 귀한 걸 찾기 위해서 땅에서도 금은 동철을 찾아내는데, 그럼 금, 은, 동철보다 더 귀한 지혜는 어디서 찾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 욥이.
아멘, 아멘.
응? 그런데 그 뒤에 뭐라고 말하냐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지혜이고 악을 떠나는 것이 명철한 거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 보면 사사기에서 삼손이 삼손이라는 그런 위치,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역할도 가지고 있어요. 그 삶에 뭐 다른 사람이 범인이 할 수 없는 능력도 나타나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식으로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없어요. 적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도 원래 이게 하나님 은혜로 주신 건데 그것을 내 것인 양 착각을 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해도 내가 마음대로 살아도 그것은 내게 있을 거라고 착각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그것이 사사기가 전체 보여주는 그런 분위기예요. 사사기 분위기만 아니라 오늘도 그럴 수 있어요. 아, 내가 어떻게 살든 내가 어떻게 살든 하나님 어떻게 뭘 하시겠어? 그런 분위기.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러니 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풍성하고 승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